요거 다 어디선가 한 번쯤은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어, 다 어디서 한 번쯤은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좋습니다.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Guess로 시작되는 이 문장 갑니다. 시작. Guess we should have met earlier, said Francine. 이렇게 나오죠. 요거는 이제 요 부분 we should have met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는데, 자, 요거 다 어디선가 한 번쯤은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should have 피피라고 배우는 어, should have 피피라고 배우는, 여기서 말하는 피피는 과거 분사죠. 음. 아이고 이게 또 뭐래. 가정법 이런 건 들어갈 생각이 없고요. 그냥 하나의 패턴으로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셔도 좋아요. 뭐냐면 자, 뭐뭐를 했었어야 했다. 조금 이제 설명을 해보자면 이게 포인트예요. 이행하지 않은 과거의 의무를 말하는, 전혀 쉽지 않죠? 그런 표현이에요. <laughs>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과거에 과거에 뭐뭐를 했었어야 했던 거예요. 근데 안 했어. 그러면 should have 피피를 가지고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뭐뭐 했었어야 했다. 근데 이거는 약간 약간 이제 있는 그대로의 조금 설명이고, 우리가 요거를 활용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 주시면 좋냐면요. 아, 뭐뭐 할 걸. 이거예요. 아, 뭐뭐 할 걸. 내가 했었어야 되는데 안 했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냐면 안타까운 거예요. 안타까운 거예요. 음. 안타까움의 표현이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이게 가장 좋아요. 안타까움의 표현. 뭐뭐 했었어야 했다? 뭐뭐 할 걸 그랬어? 두 개 중에 여러분들이 하나만 기억을 하셔야 된다면 저는 그냥 뭐뭐 할 걸 그랬어. 아, 뭐뭐 할 걸. 느낌 오죠? 느낌 오죠? 아, 내가 그 주식 그거 내가 살 거야. 약간 뭐 이런 이런 거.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 안 하는데 주식할 돈이 없어요. 음. 자, 요걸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이거 이거 활용해서 우리가 말하자면 예문 만들어 보겠고, 이 예문은 여러분들 진짜 공감하실 겁니다. 학창 시절에 시험 볼 때 보면 시험 볼 때 보면 항상 그런 친구 있어요. 분명 딱 봐도 딱 봐도 다크서클이 입꼬리까지 내려와 있어요. 분명히 얘는 밤을 샜어. 분명히 얘는 이 시험에 목숨을 걸었어요. 근데 야, 너 공부 많이 했어 물어보면 아니야, 하나도 안 했어. 망했어. 막 이런 친구들 있죠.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반에 한두 명 있어요. 그리고 뭐냐면 그 친구 평소에도 성적이 안 좋아요. 평소에도 성적이 안 좋은데 그렇게 시험 보기 전에 아, 나 공부 좀 할 걸 망했어. 그걸 그렇게 또 이렇게 남들 들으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아, 나 공부 좀 할 걸 이거예요. 나 뭐뭐 좀 할 걸. 아, 나 공부 좀 할 걸. should have 피피입니다. 영어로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음, 음.
I should have studied 이거예요. 간단하죠. 그러니까 과거 분사니까 should have studied로 적어줘야 되는 거, study 아니고 그것만 신경 쓰시면 돼요. 이거 되게 우리의 그 약간 말하자면 밀착형 예문 아닙니까? 아, 공부 좀 할 걸. I should have studied. 그리고 이것도 다 들으셨죠? Should have studied라고 읽으시지 말고 should have, should have, should have, should have 이런 식으로 이제 발음해 주시면 조금 더 있어 보여요. I should have, I should have studied 이런 식으로. 음. 다른 거 필요 없어요. Should have는 뭐뭐 할 거리였다. 이걸 외우시는 게 아니라요. 이 문장을 외우세요. I should have studied. 그리고 이것도 I should have studied 막 이렇게, 물론 이렇게 외우시는 분들 없겠지만 느낌을 살려야 돼요. 아, 공부 좀 할 걸. I should have studied 이렇게. 어. <laughs> 이렇게 감정 실어서 이 문장을 외워주시면 should have 피피가 뭔지를 감정적으로 내가 기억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나중에 가면 까먹지 않습니다. Should have 피피는 과거에 이행하지 않은 과거다. 아, 과거에 이행하지 않은 의무다. 이렇게 기억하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뭐뭐 할 걸. I should have studied. 공부할 걸. 이렇게 그냥 기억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좋지 않습니까? 재밌잖아요, 여러분.